대종사님께서는 어, 우리가 본래 그 참 마음자리에는 텅 빈 속성이 있다. 업장이 있다고 하는데 그 업장의 이면에 더 들어가면 본래는 그 업장도 없다 이거예요. 그 본래의 그 마음을 어떻게 알아서 그 자리를 지키고 또는 확장시키고 그 자리를 잘 보존할 거고 거기에 계합에 들어갈 거냐. 그래서 그것을 단련해낼 거냐. 그 중에 수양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하기 위한 수양 중에 첫째가 바로 대종사님은 염불법을 내주셨다. 염불법을 내주셨다. 그래서 염불의 핵심은 바로 부처를 생각하는 건데 그 부처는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아미타 부처님이다. 내 안에 자신미타다. 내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원상을 이렇게 볼 때 부처님이다 이렇게만 하지 말고 이게 뭐라고 그랬어 제가? 나다. 참 나다. 이 같이 봐라 이 말이에요. 신앙의 대상으로만 보지 말고 수행의 표본으로서 이게 내 원만구족, 어? 청정한 원만구족한 내 본래 마음자리다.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 이게. 그러니까 청정을 만들 것이 아니라 본래 내 청정한 자리를 되찾는 거다 이거죠. 되찾는 거다. 음. 그래서 이 이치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음. 그래서 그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 자세나 기운이나 음성이나 또는 어떤 심경이나 운곡이나 이런 것들을 앞에 이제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어떤 공덕이 있느냐? 음. 그래서 그 공덕이 있으려면 첫째는 오래 해라. 오랫동안 해라. 이 도가의 몰입애라고 있어. 도가의 몰입애. 도가의 도둑놈이라는 건데, 어? 종교가의 도둑놈이 있어. 누구냐? 하는 것은 이만큼 하고 그 공덕은 이만큼 바래는. 어? 또는 이만큼밖에 기간이 안 되면서 빨리 얻기를 욕속심이라고 그러거든. 이걸 도가의 몰입애라고 그래. 도둑놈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나 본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다 보면 어느새 이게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그 자리에 싹 합일에 들어가게 돼 있다.
음. 자연히 그렇게 된다. 그래서 극락을 수용하게 된다. 극락은 뭐라 그랬어요? 예. 극락은 좋다 나쁘다, 고다 락이다를 그런 상대심을 넘어선 거예요. 상대를 넘어선 그런 청정한 마음, 그게 극락이에요. 아까 아미타가 극락이에요. 아미타불이 극락이라. 극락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내가 한 마음, 한 마음 내가 참 내 본래와 계합되면 이미 거기가 극락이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좌선을 통해서 그런 공덕을 내가 아, 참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염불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특히 초입자 또는 아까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아니면 좀 약간 동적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좌선보다 염불이 더 낫다. 그리고 이제 환경에 따라 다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내가 본래 어떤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이 내 안에 본래 있다는 것을 믿고 또 스승이 가르쳐준 대로 내가 해보겠다 하는 그런 정한, 확 결정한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그 안에 내가 한번 이것을 기어이 한번 내가 이런 진리의 세계에 내가 합의해 보겠다, 성불을 해보겠다 하는 그런 원력이 서원이 있으면 훨씬 빠르다 하는 이야기. 서원이 없이 그냥 맨날 욕심 부려놓고 때 좀 닦아보고, 욕심 마음껏 부려놓고 좀 때 좀 닦아보고 그렇게 해봤자 쳇바퀴 돈다. 그게 윤회다. 윤회다. 예. 그래서 마음에 그 틈이 생기면 어느새 들어옵니다. 그래서 옛날에 불교에서 이것을 예, 역류라고 그랬어요. 역류. 역류라고 그랬어요. 역류. 그러니까 냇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이렇게 흐르거든. 우리가 꼭 수행을 하는 것은 이렇게 그냥 내려가면 좋겠는데 올, 거꾸로 올라가는 것 같다. 야. 거꾸로 올라가는 것 같다. 그 이야기는 뭔 이야기였어요? 첫째는 어렵다. 둘째는 뭐요? 어느새 좀만 틈이 벌어지면 밀려가 버린다. 그 말이에요. 아까 업력이 힘을 발휘해버리고 내가 닦았던 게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래서 도가에서 한참 잘 나가다가 큰 사고 치고 사라진 사람들 많습니다. 왜? 틈이 들어간 거예요. 그 소리에, 그 속에. 즉 면면밀리라고 그러죠. 도가에서는 면면밀, 솜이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해서 계속 이어지거든. 우리 수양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응? 부지런 딴딴이라고도 하죠. 근데 보면은 교당 와서 좀 한 것 같다가 문 밖에 나가면 마음 놔버려. 톡 끊어져 버린다고. 그것을 간단이라고 그래. 어? 사이 간자, 끊어질 단자. 그것이 정성이 끊어진 거예요. 그것이. 어. 자, 그 다음 읽겠습니다. 그러나 염불과 좌선이 한 가지 수양 과목으로 서로 표리가 되나니 공부하는 사람이 만일 번뇌가 과중하면 먼저 염불로서 그 산란한 정신을 대체하고 다음에 좌선으로서 그 원적의 진경에 들게 하는 것이며 또는 시간에 있어서나 기타 외경이 가까운 시간에는 이도 긴요하고 밤이나 새벽이든지 기타 외경이 먼 시간에는 좌선이 더 긴요하나니. 네. 자, 염불과 좌선이 똑같이 수양 과목이에요. 정신 수양 과목이에요. 그런데 이게 공덕은 같다 할지라도 그 관계가 마치 겉과 속과 같다 이 말이에요. 표리, 겉표자, 속리자. 그래서 만일에 번뇌가 과중하면 좌선부터 하지 마라. 먼저 염불을 먼저 하는 게 좋다. 그래서 그 번뇌, 즉 산란한 정신을 먼저 대치해서 가라앉히고 거기다 더 깊이 있게 이제 좌선으로서 그 진경에 들어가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이다. 그래서 제가 염불 전에 염불을 하면 그 다음에 좌선이 있는데 염불 전에 중요하다고 그랬죠? 첫째 뭐예요? 아까 욕심 조절. 그 다음 신심의 문제라고 그랬어요. 욕심 조절을 해야지 일과 조절이 되고 음식 조절이 되고 잠 조절이 돼요. 요 욕심 조절, 욕심 조절이 안 되니까 많이 퍼먹고 잠이 부족하고 어? 일과가 깨져가지고 몸이 안 좋은 거예요. 그 사람은 염불 해봤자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아까 몸으로서 또 관리하는 뭐 요가라든가 헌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먼저 하고 나서 염불을 하면 참 효과적이다. 즉 몸에 뭉쳐있는 기운을 툭툭 타통을 시켜서 뭉쳐있는 걸 먼저 기운이 통하도록 해놓고 염불을 하면 더 효과적이지 않겠냐 하는 것이죠. 결과는 같지만 방법이나 원리는 조금 다르다.
그래서 좌선은 강령이 뭐냐? 수승화강입니다. 몸에 있어서는. 응? 몸에 있어서는 수승화강이다 그랬죠? 즉 물기운을 위로 올리고, 즉 물기운이 신장에 있는 거예요. 우리 신장에. 그래서 이 동맥을 통해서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안정이 되면 신장의 기운이, 물기운이 이렇게 위로 싹 동맥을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좌선할 때 왜 항상 혀끝을 이렇게 대라고 그러냐면 이 동맥과 임맥이 만나는 지점이 여기요. 혀끝이요. 그러니까 여기를 항상 대라는 거예요. 평상시에도 이렇게 댕긴 사람 있잖아요. 입 벌리고. 어? 어, 오래 못 살아. 어. 어. 그 사람들. 그래서 이 불기운이 딱 내려가야 한다. 이게. 내려가야 한다. 그리고 이제 식망현진. 또 마음으로 망념이 쉬면은 진성이 자동으로 망념이 가라앉음과 동시에 진성이 이렇게 올라오게 서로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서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수승화강이 되면 망념이 또 가라앉기도 하고요. 또 망념이 가라앉으면 수승화강이 훨씬 더 잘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세에 있어서는 요골수립과 기찰, 긴찰곡도라고 그러죠. 자선하고 똑같습니다. 자세가. 어, 차이점이 약간 있기는 한데, 자, 요골 수립은 뭐냐면 이 요 허리가 S자로 들어가야 한다. 그러니까 호흡을 우리가 들어 마실 때 코로 들어 마신다 하면 횡격막에서 막혀요. 그냥 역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들어 마시는데 이 뒤에 신장인데 뒤에 여기서 요골이 들어간 데서 호흡을 들어 마신다, 이런 느낌으로 오시면 호흡이 훨씬 잘 됩니다. 요골 수입을 하면서 동시에 그런 느낌으로 오시면은 호흡이 편안하게 잘 돼요. 편안히 잘 돼요. 음. 그리고 긴찰곡도다 그랬죠. 긴찰곡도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식을 너무 많이 넣지 마라. 어? 배부른 상태에서 하지 마라. 그 소리고, 하나는 그 안에, 여기 안에 이제 그 직장, 응? 그 안에 에스결장, 여기를 잘 조이, 조이는 부분이 필요하다. 즉 거기에 기운을 딱 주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염불과 좌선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다. 뭐 하도 아는 사람한테 이거 필요 없는데 내가 굳이 뭐 해줄 거 없네. 이제 해본 사람은 <laughs> 자, 공통점은 앉은 것은 같다는 거예요. 앉은 것은. 즉 요골 수립을 하는데 결가부좌 하냐, 반가부좌를 하냐, 평좌를 하냐. 이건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돼요. 편한 대로. 억지로 결가부좌 하지 마세요. 다리가 부러지려고 그래요. 어. 특히 무시다리들, 작고 굵은 양반들은 그냥 평좌를 하세요. 평좌를. 응? 조금 적당하다는 사람은 반가부좌를 하시면 돼요. 반가부좌를 한 사람은 반드시 다시 체인지를 해줘야 해요. 조용하게. 그래야 골반이 안 틀어진다. 그 말씀을 드렸고, 염불과 좌선의 그것은 같아. 그런데 염불할 때는 보조 자세가 있다. 좌선은 가만히 최대한 안 움직이게 하니까 흔들리면 안 되지만, 염불할 때는 기마 자세도 있고 장계라는 자세가 있고 무릎 꿇고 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훨씬 더 더 다양합니다. 예. 그러니까 막 무릎이 나간 사람들이 있어. 그분들은 염불하셔도 돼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호흡에 대해서 같은 점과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공통점은 뭐냐면 먼저 호흡은 단전호흡입니다. 단전주호흡이에요. 단전주호흡. 그리고 이게 임맥, 동맥이 올라와서 임맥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충맥이라 해서 주변 다 충맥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몰라도 돼. 그렇게 단전의 중심을 두고 우리가 호흡을 한다 하는 거예요. 단전의 중심을 두고. 이게 이렇게 한 사람은 아까 이제 에, 선을 할 때도 마찬가지, 염불을 할 때도 마찬가지, 노래를 할 때도 마찬가지, 춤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게 좀 안 사람은 이걸 알아요. 응. 그 사람이 기운이 떠 있는 사람은 호흡이 떠 있어요, 보면은. 근데 단전에 딱 기운이 가 있는 사람은 기운이 탁 이렇게 무게중심이 있어요. 이런 사람 노래를 해도 한 시간 해도 목이 안 셉니다. 근데 단전에 <laughs> 기운이 없이 위에 떠 있는 사람은 노래 한 두세 곡은 목이 캑캑 해갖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뭐가 나갔다 뭐 한 사람들 있잖아요. 뭐, 응? 뭐라 그래? 성대 결절. 그게 왜 그러냐? 이게 단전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염불할 때도 마찬가지, 소리할 때도 마찬가지. 사실은 춤을 할 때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동양 고전 춤을 출 때도 이게 동작이 아니에요. 이 단전에 주하면서 기운을 가는 기운, 기운을, 기운을. 이게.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자, 그런데 그 호흡을 보면 염불할 때하고 좌선할 때가 조금 달라요. 단전에 주하기는 하되, 자, 염불할 때는 고르게 하되 들으시는 숨을 약간 짧고 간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멈췄다가 바로 이 울림 소리를 하면, 유성음이라는 것은 울림 소리예요. 울림 소리. 아, 나무아미타불 이것이 아니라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울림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단전으로 소리를. 이게 유성음이라고 그래요. 예. 그리고 소리를 안 낼 때 잠깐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입천장에 댔다가 떨어져서 하고 댔다 떨어져서 하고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호흡이 약간 단전호흡을 하면서도 약간 단전주를 하면서도 약간 어, 강도가 있습니다. 더. 그런데 좌선보다 이렇게 제대로 하면 훨씬 더 이 감로수라고 그러잖아요. 맑은 침이 많이 나옵니다. 보약 못지않다 그러잖아요. 감로수가. 예? 왜 감로수가 왜 나와요? 여기가 동맥에서 올라와 가지고 신장에서 이 신장에서 나온 물기가 여기에 와서 연결되니까 그래요. 기운이 말, 기운이 망념이 쉬기도 하고 기운이 이렇게 통하기 때문에 감로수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노인분들 보면 입, 입 열고 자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픈 사람들. 더 아파요. 그러니까. 목이 항상 마르지. 예, 사람이 입을 닫고 있어야 해요. 답을. 입을 닫고 있으라는 소리는 이 혀를 항상 여기 윗 잇몸이나 입천장에 대야 한다 그 소리입니다. 음. 그 다음 좌선은 이제 어, 호흡을 자연스럽게 하되 이 축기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축기를. 그러니까 들어 마시면서 약간 더 아래다 강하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리고 뱉을 때는 이게 긴장과 이완인데 들어 마셨다가 들어 마시면 지가 알아서 나가게 돼 있어. 이완이 되게 돼 있어요. 이게 호흡이. 음. 그래서 좌선할 때는 이게 딱 망념이 들어도요. 이 혀, 혀끝에 이렇게 혀를 댔던 소리가 딱 끊어져요. 망념이 들면 끊어져요. 망념이 들면 자세가 틀어져요. 망념이 들면 고개가 숙인다든가 혀끝이 틀어, 틀어져요. 그러니까 이걸 자연스럽게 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훨씬 더 좌선은 편안한 기운이지요. 호흡도 아주 세밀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예. 좌선도 여러분 이제 제가 젊은 사람들은 훨씬 더 이 감로수가 막 침 생키듯이 막 꿀꺽꿀꺽 생깁니다. 예. 저는 미안해서 많이 못 생겼어요, 옛날에. 옆에 사람한테 미안해서. 어? 그 성질 나거든. 난 안 나오는데 옆에 놈은 막 꿀꺽꿀꺽 생기면 되게 성질 나요. 어. 자, 대종사님은 염불과 좌선과 무시선을 나무를 그 이렇게, 예? 가지런하게 대패질하는 대패로 표현하셨는데, 먼저 염불은 복잡한 그런 그 번뇌들, 응? 번뇌들을 쳐내는 거친 대패다. 아주 거친 대패다. 그렇게 표현하셨고, 좌선은 조금 몽근 대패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목수 보면 대패가 여러 개 걸려 있어. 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날이 좀 단단한 것도 있고 더 이렇게 안에서 목수가 탁탁탁 직접 쇠를 안 쳐요. 나무를 탁탁 치면 이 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래서 그 날이 아까 어, 몽근 대패는 날이 살짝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친 대패는 날이 커요. 그래서 팍팍 팍팍 긁어대죠. 이게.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도 번뇌가 이렇게 거친 번뇌도 있고 조용히 번뇌인지도 모르는 미세 유출하고는 번뇌도 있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 맞게 이렇게 염불과 그 다음 좌선과 더 들어가서는 무시선으로 응용을 해야 한다. 이게 동정간에. 즉 내가 동정간의 주인이 돼서 사는 거예요. 내가 주인공으로, 내가 주인공으로 사는 거예요. 주인공으로. 응? 감정이 주인되고 물건이 주인되고 외부 대상이 주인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인, 주인이 되는 이게 수양이다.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그 오행소리 호흡법이라 해서 거기 했는데 그건 참고를 하세요. 이런 원리로 어, 돼 있습니다. 우리 여기 지금 한의사들은 이거 잘 아실 텐데. 음. 자, 그 다음 읽겠습니다. 공부하는 사람이 항상 당시의 환경을 관찰하고 각자의 심경을 대조하여 염불과 좌선을 때에 맞게 잘 운용하면 그 공부가 서로 연속되어 쉽게 정력을 얻게 되리라. 자, 자, 내가 염불을 할 건지 또는 좌선을 할 건지 아니면 다른 뭐 것을 할 건지를 결정할 때 나는 항상 염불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상황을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을 관찰하는 것은 외부 환경이에요. 그리고 각자의 심경을 대조하는 건 내적 지금 내, 내 마음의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 안으로 표현인 거예요. 이걸 봐가지고 내가 지금 염불 할 땐가 좌선할 땐가 아니면 기도로 지금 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냥 헌대로 하는 게 낫겠는가, 여러 가지를 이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상황에 맞게 하되 이걸 잘 운용해서 끊어지지 않게, 즉 서로 연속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연속되게. 그 보면 수양을 꼭 밥으로 말하면 불을 떼려다 말아. 이놈은 물이 끓고 밥이 좀 뜸이 들어야 하는데 뜸 들기 전에 그냥 불을 꺼버리네. 그와 같이 이것이 수행이 보면요, 꼭, 꼭, 꼭 축구할 때 보면요, 골대, 꼭, 골키퍼가 알고 있거든. 주변만 맴돌다 대로 들어가 보고, 주변만 맴돌다 대로 들어가 보고. <laughs> 이러면 언제 축구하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골이 넣자는 거잖아요. 패스 아무리 지가 잘하면 뭐 어디요? 그러잖아요. 여기다 넣, 넣자는 것이 목적이듯이 똑같다, 우리가 사실은.
내가 주변만 맴도는 게 아니라 그것을 내 참 마음자리에 탁 들어가줘야 한다. 이게. 들어가줘야 한다. 큰 정력을 얻게 된다. 제가 여러분이 생을 마감하면 뭘 갖고 간다겠어요? 예, 요걸 갖고 갑니다. 예? 이 마음의 영단이 얼마나 쌓였느냐. 어? 또 지은 복은 얼마나 됐느냐. 삼대력은 얼마나 닦았느냐. 뭐 집이고 절이고 차고 다 놓고 가. 어? 새끼도 다 놓고 가요. 그러나 가지고 가는 무형의 자산이 있는데 그 무형 자산 중에 대표적인 것은 닦은 수양력, 정력, 이것은 내 자산이다. 그러니 현실적 어떤 그 형상적인 눈에 보이는 것으로서만 판단할 것은 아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부에 정말 무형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을 정말 그 가져가는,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로 참 음, 부러운, 부러워야 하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음. 그래서 보면은 그, 그 기운이 탁 하고 말이야, 그, 그 야리꾸리한 기운이 있어. 사람이 막 감추는 기운들이 있어요. 보면은 나는 그냥 아는데 보면. 그 절대 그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이에요. 지가 아무리 돈이 많고 지금 직책과 명예가 있어도 불쌍한. 왜냐하면 그 사람은 생을 마감할 때 그 기운을 가져가. 그러면 그 기운이 유유상종해가지고 어디로 가겠어요? 에? 온전한 정신을 받는 사람 몸을 제대로 받겠냐고. 그게. 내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 기운이 어떤 기운이냐? 무거우면서 가벼워야 한다. 내가 그랬죠. 가볍기만 하면 새가 돼야. 무겁기만 하면 주변에 뜯을 못해. 무게가 있으면서도 가벼워. 예? 수양을 많이 하면 그래요. 그러면 맑으면서 밝아. 극락을 수용한다는 말하고 정력은 얻는단 말이 같냐 다르냐고 질문을 했어요. 예. 극락을 수용한다 하는 것은 어떤 심락을 누리는 걸 말해요. 심락. 내 마음의 낙을 누리는 걸 말해요. 정력을 얻는다는 것은 이제 안안팍으로 내가 마음의 힘이 있다 그 말이에요. 마음의 힘이 있다. 즉 머무르는 힘이 있다. 어? 내불방출, 안으로 밖으로, 밖의 경계가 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어? 내 마음을 뺏기지 않아. 밖의 경계에서. 이게 이제 정력이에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자분은 백화점 가면 어떤 할머니가 그렇게 다리가 아프대. 그러더니 백화점을 한 시간을 도는데 다리가 안 아파.
그 할머니가 또 밭에를 갔는데 한 시간을 일해도 허리를 안 펴고 일해. 그리고 나와서는 아우 다리야 허리야 그래. 뭐죠? 마음을 거기다가 완전히 뺏겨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아프질 않아. 아프질 않아. 저는 여러분들은 어디다 마음을 잘 뺏기세요? 어디다가? 예? 어디다가? 그걸 한번 잘 찾아보세요. 예. 잘 찾아봐. 나는 좋은 수석 보면 마음이 안 떠나요, 잘. 계속 쳐다보고 있어. 좋은 예술 그림이나 작품을 보면 계속 그 자리에 서 있어요, 저는. 뺏긴 거죠, 내 마음을. 응? 뺏긴 거예요. 천연염색한 거 좋은 거 보면 내 마음이 이렇게 한참 쳐다봐. 아, 가야 하는데 안 가네, 이게. 뭐죠? 내 마음을 뺏겼어. 응. 그때 마음을 탁 나무아미타불 해서 내 안에 본래 마음을 빨리 되찾는 것, 빨리 그 자리에 귀에, 귀에 돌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